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오늘은 어, 공부하는 요령을 잠깐 얘기를 해주려고 해요. 음, 우리가 동영상 강의를 시작으로 공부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근데 음, 뭐 클론 코딩이라고 그러죠. 어떠한 목표를 두고 공부를 하는데 어, 그걸 어떠한 그 목표를 두고 그거를 공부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잖아요. 그걸 바-, 배우면서 그거에 대해서 연관성 있는 그 비슷한 것들을 더 공부를 해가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사실, 어, 클론 코딩에서는 그런 설명이 있을 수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어, 빨리 만드는 데 급급하죠. 그래서, 어, 주변에서 그 연관된 것들을 더 깊이 있게 공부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클론 코딩을 공부하는 방법보다는 기초 공부를 많이 먼저 하는 거예요. 근데 기초적인 것부터 공부를 하게 되면 뭐 명령 하나하나 순서대로 에이비씨 이렇게 공부를 해 나가잖아요. 나가게, 나가게 되면 이제 이것을 응용을 해야 돼요. 근데 응용을 해서, 어, 예를 들어서 음, 게시판 한번 만들어 봐야지 했는데, 아, 게시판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모르겠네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그때 어, 여러 가지 기술은 다 배웠지만 못 만들 때, 그때 클론 코딩이라는 방법을 이용을 하면, 아, 내가 그때 배웠던 거를, 아, 이러한 상황에서 이렇게 쓰니까 도움이 되는구나 라고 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그것도 기초 지식도 없는 상태에서, 어, 클론 코딩을 하게 되면, 아, 그냥, 아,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그냥 거의 암기식으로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여기서 조그만 어떠한 기능을 더 추가를 하고자 했을 때, 어, 이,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전혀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좀 응용이나 이런 부분이 떨어지는 거죠. 현재, 어, 응용된 기술만 공부를 했기 때문에, 기초가 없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기초를 공부를 했다라고 하면은, 어, 클론 코딩으로 어떠한 목표를 달성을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 어, 내가 요거 한번 더 추가해 봐야지 했을 때, 어, 추가할 때 예전에 이런 기술 배운 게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기술을 이용을 해서, 어, 만들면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은 도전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기술이 없는 거야. 클론 코딩 할 때 했던 그 기술만 알고 있는 거지. 그러면 당연히, 어, 뭔가를 응용해서 더 추가적으로 구현을 하고 싶을 때 기술력이 없잖아. 어떤 걸 넣어야 될, 넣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클론 코딩으로 하는 방법이 좋긴 한데 이거는 응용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먼저, 어, 기초 지식을 먼저 쌓고 난 다음에, 그 시중에 나와 있는 책 같은 거 많잖아요. 책이나 동영상 강의에서 처음부터 차근차근 배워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로 어떠한 결과물을 만들어야 되는데 결과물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모르잖아.
경험도 없고, 그죠? 그럴 때 클론 코딩을 이용을 하게 되면, 아, 내가 배웠던 기술 중에 아, 이런 기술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 라고 배우고, 그리고 나서 어, 여기에서 어, 내가 이런 기술을 더 추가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면 어, 예전에 배웠던 기술들을 가지고 접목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은 얼마든지 내가 공부했던 것들을 그 클론 코딩한 작품이나 아니면 또 새로 다시 처음부터 만들든가 했을 때 내가 마음대로 녹여낼 수가 있는 거예요. 좀 더 응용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런 것도 없이 처음부터 클론 코딩 하게 되면 어, 응용할 기술이 나에게 없어. 당장 클론 코딩 하면서 공부했던 게 그게 다야. 응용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클론 코딩 하기 전에 먼저 기초 지식 공부를 먼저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카페에 에, 누가 어, 클론 코딩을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거 막상 공부를 하고 나니까 이거는 음, 암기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다라고 해요. 어, 당연히 그 외 걸 모르니까 그냥 클론 코딩 한 것만 따라서 했을 뿐이잖아. 그럼 그걸 암기라면 그대로 만들 수 있는 거죠. 약간 뭐, 어, 다른 방식으로 수정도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크게 바꿀 수는 없잖아. 그러면은 결국 그걸 가지고 포트폴리오 될 거야? 어, 이미 시중에 돌아다니고 있는 소스 코드를? 어, 그건 아니라는 거죠. 내가 공부를 해서 그거 말고 내가 생각한 창작을 해서 다른 거를 한번 만들어서 포트폴리오로도 만들어서 취업에 도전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이 취업에 도전을 했으면 좋겠어요. 처음부터 하지 말고 어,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기초부터 닦고 난 다음에 클론 코딩이든 뭐든 해서 응용을 해서 나만의 작품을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어, 면접관 입장에서 딱 봤을 때 어, 이거 어, 어디서 본 적이 있는데? 이러면 당연히 어, 포트폴리오를 제출하고 나서 해서 하고도 어, 제대로 된 소리 못 듣겠죠. 그래서 어, 참, 어, 참고를 하되 다른 방향으로 다른 식으로 나만의 작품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된다? 기초부터 해서 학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